안녕하세요. 새벽입니다. <laughs> 한 달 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이 2차 공유, 그러니까 보정 공유 영상이었잖아요. 제 영상은 아니지만 그 영상을 보정하는 법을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왔어요. 네, 사실 궁금해하신 분들은 한 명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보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우선 저는 편집기를 <laughs> 잠깐만요. 저 감기가 걸려가지고 코를 좀 중간에 많이 킁킁 댈 거예요. 우선은 저는 인샷이라는 편집 앱을 쓰고요. 그걸로 이렇게 보정을 한답니다. 우선은 보정을 하시려면 여기에 필터라는 게 있어요. 이걸 들어가셔서 조정을 이렇게 눌러주셔야 돼요. 조정. 필터 말고 조정. 밝기를 20, 마이너스 20 하면 약간 요런 느낌이 듭니다. 별로 그렇게 막 어둡지는 않아요. 약간 한 요런 느낌. 밝기 20을 하셨으면 15%. 채도는 원하시는 대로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하면 되는데 저는 한 마이너스 7 정도로 내려줄 거예요. 약간 새벽 감성이기 때문에. 그리고 보정하실 때 팁은 이게 꽉꽉이 부분을 기준으로 <laughs> 보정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은 이렇게 첫 부분에서는 손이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이렇게 손 안 나오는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이것저것 보정을 하다 보면은 가끔 뒤로 갔을 때 이렇게 손 부분이 이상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보정을 하실 때는 꽉꽉이 부분을 찾아가지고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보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에 대조라는 게 있는데요. 대조는 이제 약간 선명, 안 선명 그런 느낌? 약간 얘는 뭐라고 해야 되지? 선명하다가 안 선명하다가 약간 그런 느낌. 자, 마이너스 7 정도로, 얘도 7 정도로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온도라 하면은 주황색, 파란색, 주황색, 파란색 약간 이런 느낌인데 온도는 저는 건드리지 않고요. 보통 온도를 건드리면 좀 티가 많이 <laughs> 나더라고요. 그 손에 대한 거나. 저는 칼라나 색조가 갖고 있는데 색조는 알아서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됩니다. 약간 색조는 액괴 색깔 맞출 때 하지만 저는 지금 이 영상 색감이 딱 마음에 들어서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. 칼라에 들어가시면 저는 약간 새벽 감성을 할 거라고 했잖아요. 이제 가장 밝은 부분, 그림자 두 가지가 있는데 그림자는 좀 진하게 이런 식으로 좀 진하게 하시는 거고요. 가장 밝은 부분은 살짝 티 안 나게 이렇게 한 면만 이렇게 올려줄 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노이즈가 있는데요. 이거는 약간 레트로 감성 <laughs> 할 때 하시면 되고 저는 일단 안 쓸 거고 저는 이 중에서 가장 밝은 부분에서 한 요거는 많이 하면은 안 됩니다. 주로 이런 거는 많이 하면 안 되고 한 5 정도로 맞춰줄게요. 너무 티나게 하면은 안 돼. <laughs> 너무 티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요것도 한 5대 5 정도로 해주신 다음에 밝기가 이렇게 보니까 아직 좀 너무 새벽 감성이 안 나. 그런 느낌이다? 그러면은 <laughs> 밝기를 좀 더 내려줍니다. 밝기를 좀 더 내렸는데 손이 너무 칙칙해 보여. 보여. 이런 경우 있잖아요. 손이 좀 약간 사람 손이 아닌 것 같고 약간 안색이 안 돈다. 밝기를 너무 내리니까 그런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어디 들어간다? 채도에 들어간다. 채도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올려줄 수 있는데 너무 많이 올리면 부담스러워요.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살짝 1, 2 이 정도만 올려줄게요. 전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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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. 효과란 건 있는데 효과는 약간 모자이크 뭐 그런 거 무리한 거고 이거는 안 쓸 거예요. <laughs> Vignette 이거는 이렇게 가해 쪽을, 가장자리 쪽을 이렇게 해주는 건데 저도 안 쓸 거고요. 선명도 이건 진짜 선명하게 하는 거, 안 선명하게 하는 거. 대조랑 비슷한 건데 대조는 색감까지 건드리는 거고 이거는 그냥 딱 선명도만 건드리는 거예요. 이걸 하면 좀 더 약간 화질이 높아 보이는 그런 착시 현상을 느낄 수가 있답니다. 그러므로 조금만 올려줄게요. 한 17 정도 올려주고. 그럼 요쯤에서 중간 점검 아닌 중간 점검을 들어가야겠죠. 이렇게 영상을 틀어서 로고가 불편하잖아요. 그럼 텍스트에 들어가면은 텍스트를 딱 하나 치세요. 그리고 삭제해버리세요.
로고가 이때는 안 보여. 나중에 결국 내보내기 할 때는 빼야 되는데 이때는 안 보이기에 이렇게 약간 중간 점검 비스무리한 거를 해주고, 자연스럽나? 안 자연스럽나? 이런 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뭐 대충 뭐 다 볼 순 없잖아요, 우리가. 귀찮기 때문에 다 볼 순 없으니 이런 식으로. 네, 좋아요. 아마 어느 정도 마음에 든다. 근데 너무 약간 조명이 이렇게 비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또 제가 필터에 또 들어가시면 여러가지 필터가 많긴 해요. 사실 별 쓸모는 없어요, 이거. 이거 별 진짜 쓸모가 없어가지고. 그 다음에 왜 너무 파란 분위기만 내면은 좀 되게 뭐랄까, 되게 좀 너무 파란색이면은 이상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땐 틴트를 들어가줍니다. 틴트란 말 그대로 틴트, 핑크핑크하게 만들어줘요. <laughs> 핑크핑크하게 만들어주고 뒤로 가면 초록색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면 우리는 뭘 써야겠어요? 그러면 적당히 한 1, 2 정도로 해가지고 고 살려줍니다. 사실 여러분들은 1, 2가 뭔 차이인지 모르실 거예요. 자, 이거는 이런 식으로 색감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건데, 이거는 유료 결제를 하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유료 결제를 해야 반드시 느낄 수 있는, 그렇기에 이것은 유료 결제 하신 분만 할 수 있는데, 뭐 굳이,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뭐 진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. 뭐 이렇게 쭉쭉쭉 내려주면 <laughs> 이런 색의 액괴가 됩니다. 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. 굉장히 좀 나름 자연스럽게 편집이 되는 편이에요. 이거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액괴 색깔을 내 맘대로 바꿀 수 있는데, 아쉽게도 유료입니다. 너무 너무 아쉽죠, 여러분. <laughs> 아, 너무 아쉬워. 이런 식으로 액계 색깔을 조절해 주실 수 있어요. 마음대로. 원하는 색감대로. 뭐 이것까지 유료 결제를 해서 <laughs> 쓰실 분들은 쓰시고요. 그 다음에 바레다라는 게 있습니다. 이거를 차르륵 올려주면은 뽀얘져요. 얘는 선명도, 아까 썼던 선명도랑 반대되는 기능이거든요. 요거를 하면 약간의 리틀 비트 <laughs> 새벽 감성이 느껴집니다. 요거는 60 정도로 맞춰줄게요. 보니까 또 너무 안 어두운 것 같아. 그럼 또 뭐 한다? 내려준다. 이번엔 팍 그냥 다 내려줄게요. 그러면은 요 새벽 감성 영상이 완성이 된다. 이걸로 저는 새 영상을 우려먹을 영상이에요. 일단 지금 이거 한 영상, 그 다음에 무편집 2차 공유로 한 영상, 편집 영상으로 한 영상. <laughs> 편집 영상은 좀 고민 중인데 뭐 이거를 쓸까 아니면 딴 무용공을 다운받아서 뭐 딴 걸 쓸까 생각 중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인데 아무튼 이렇게 보정을 새벽 감성으로 보정하는 법을 알려드렸고요. 네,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 가끔 보정 공양 영상 보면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운, 그러니까 막 저도 솔직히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. 근데 너무 누가 봐도 뭐 이건 사람 손이 아닌데 급의 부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 이런 영상을 찍어봤고요. 그리고 놀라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이 상태에서 밝기를 차르륵 올리면 이런 상태가 됩니다. 밝기를 원래대로 하잖아요. 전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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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후 별 차이가 없어요. 밝기의 중요성이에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밝기는 좀 새벽 감성 하시려면 무조건 <laughs> 내리고 보시는 게 맞아요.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2차 공유하는 법을 아니요, 아니 2차 공유하는 법이란 그 보정을 예쁘게 하는 법, 별로 예쁘진 않지만 뭐 그거를 알려드렸고요. 네, 이거를 11분이나 찍은 나는 뭐지? 저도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갔는지 모르겠는데요. 네, 일단 이거는 편집하기 귀찮으니까 이것도 그냥 편집 안 하고 올릴 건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12분이나 찍었어 이걸? 와우.